현재 음파만 잘 꽂아줘.
어디 한번 달려볼까?
괜찮네. 좆대. 야, 존나 잘 꽂았다.
바짝 태워주지.
너무 잘 꽂았다, 야. 두려움에 막 벌벌 떠네, 내가 지금. 어, 힐 안 주냐? 아이고.
어, 제발.
야, 아나 피일인데.
나도 죽고 메인탱 없는 게 더 어렵지 않을까? 아, 라인하르트를 보니까
아, 잡았구나.
바짝 태워.
어려운 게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네.
아, 저거 잡았어!
나 가는 중. 걔 잘못 부렸고 음파잘. 개망해.
불장난 좀 쳐볼까?
아이씨, 바...
왜 뭘 못 맞추냐.
바짝 태워.
아, 내가 저거 못 때려줬다. 아, 조졌다. 저 새끼 질풍참 있네.
한 대, 한 대는 때려줬어야 되는 거 아니니? <laughs> 같이 왔는데 그래도. <laughs> 아, 매정하네.
미안해. 아, 매정한 개를 못 맞췄어.
아, 쏘긴 했어? 오케이.
어, 세, 세 발이나 쐈는데 못 맞췄어. 미안해.
하나 나.
바짝 태워.
아, 나이스.
시간 낭비야.
야, 비벼!
야, 쟤 왜 근데 궁이 있어?
몰라.
불장난 좀 쳐볼까?
아, 총알이 없어, 계속. 아이씨. <laughs> 일단, 일단 탱커 차이 좀 나는데.
오, 아파. 아니, 힐 좀 줘. 나 진짜 힐 한 발도 못 받았어 지금까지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아, 너 저거 못 맞추겠냐. 머리를 노려, 머리 노려 노는 것도 아니고. 야, 쟤 아까 계속 안 했던 애네.
얘들아, 이제 돌려줄래.
오케이.
이게 배드락의 품격.
혹시 겐지 살아있니? 도경이니? 어?
야! 자탄 뺨! <laughs> 자탄 뺨.
<laughs>
질문 받는다.
뒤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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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자리야. 야, 위도우 나왔다.
있으면 뭐 아나 젠야타가 유행인가 보지.
불장난 좀 쳐볼까?
자리야 반인데.
치유가
힐 받았어.
어. 아니 이거를 걷어내야 될 거 아니야. 탱커다 탱커들아. 왜 일 층에 계속 처박혀있냐. 아 진짜.
이건 계획에 없었는데.
해줘 해줘 쩐다.
야, 뭐야!
뭐야, 니가 잡았는데 왜 뭐야?
잘해야겠다 그냥.
왜?
아, 한걸 노재미. 재미가 없다.
아, 위도우다.
바짝 태워주. 뭐? 뭐든 해봐.
야, 그냥 또, 또 있는 거 하고.
오케이, 일단 하나 잡았고.
이렇게 잘 쏘네?
아, 왜 돌진을. 아, 미치겠다 이 지랄.
우와, 개잘 쏜다. 나도
불장난 좀 쳐볼까?
같이
아, 저걸 왜 맞췄냐.
따뜻 가야지.
아, 힐 줘. 아니 힐이 둘, 힐러가 둘이나 살아있는데 씨.
보니까 해야지.
아, 뽕 놔주지. 아,
다 쓸어버리자.
어?
뽕 놔주고 걔 힐로 살렸으면 되는데. 아, 자 간다.
어, 야, 나, 나 곧 있으면 오버대시다. 질문 받는다. <laughs>
비벼야 되는데.
베비노.
아, 이 새끼. 아, 다 좆됐네.
불장난 좀 쳐볼까?
왔니?
좆됐네. 아, 자리야 씨.
바짝 태워주지.
망치 쓰냐? 어, 나이스.
시간 딱 맞춰.
위도 그- 있는데.
위도우가 아니라 자리야가 따라오는데? <laughs> 음, 또 어딨냐?
아, 저기 있네.
또 보러 갔는데. 어, 위도 야 오른쪽 오른쪽 뒤 오른쪽 뒤 우리 뒤 우리 뒤 우리 나이스.
어, 잡았다, 잡았다. 어! 이런 씨댕. 죽을 순 없다.
뭐? 뭐든 해봐! 바짝 태워주지.
야, 이 안에 있는데 힐 받았다.
아, 저거 잡았어야 돼. 오, 야, 야, 궁 에반데?
장난 좀 쳐볼까?
궁 개오바였는데, 방금.
괜찮았다. 초월 뺐잖아. 나 그냥 솔로궁 간다. 이거 뒤졌다. 광자방 빠지고 수면 빠지는 거 보고 힐 밴까지. 내 거다 이거 뒤졌다.
저격수 어디서 쏘는 거야? 아나짤?
가엾기도 하지.
뭐야, 이거?
싸. 야, 못 잡아?
음, 튕겨내기 있어서.
나이스. 어, 오리사다. 귀엽네.
또 뒤, 뒤치기 해야겠다.
불장난 좀 쳐볼까?
어휴.
힐 밴 내, 힐 밴 내가 먹었다.
좋아, 빼라. 어, 먹어 먹어 먹어.
훨씬 나아.
아, 자리야 또 여기 왔다.
올 아니야. 뭐 같을래?
어, 너 거기 있었냐?
뒤에! 뒤에 위도.
뒤야? 완전 뒤야?
바짝 태워주지.
어.
이게 젠야타 짤, 짤. 나이스. 막았다. 다음, 다음 턴 어떻게 해가지고 밥으로 막으면 되겠다.
아주 성질을 긁으려고 작정했군.
초월도 있고. 시간이 너무 좋게 남은 것 같아. 더 비빌 시간이 없어, 애들이. 위도우가 계속 어디서 나타나는지 모르겠네.
나노 내가 뽕금 한 번만 해보자 씨발.
얘 지금 줄 생각이거든? 위에 있는 거 보여주고. 지금 와줄 수 있나?
줘. 아 개늦게 주네 진짜로.
둘 잘라놔.
아 왜 이게 어렵냐 주는 거?
몰라. 이거 캐리. 저게 막 뽕에다가 막, 와, 뽕에다가 막 주방도 주네.
여기는 와 바로 들어가는 거야. 개부럽다 야. 주방에 뽕이 바로 들어와 뛰니까 와.
느려, 느려 뭐해, 느려 뭐해, 여기서, 느려 뭐해, 여기서, 느려 뭐해, 여기서. 이러고 너한테.
<laughs> 잘 봤어요. <laughs>